파스타를 도시락처럼 테이크아웃으로 즐긴다고요?
도시락처럼.
이거 어디 가면 먹고
이거 이 길 쭉 따라가시다가 보시면은 마당 있는 집 있어요.
안내를 따라 쭉 걸어가 보니 매장문을 나서며 파스타를 먹는 또 다른 손님과 마주칠 수가 있었는데요.
삼청공원 가고요. 파스타 먹으면서요.
네, 공원에 앉아서 커피하고 이렇게 같이 먹어도 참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 면발이 붉지 않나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뭘 먹을지 고민하고 있는 손님들이 가득. 이곳은 유독 메뉴 고르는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처음 와봐서 일단 고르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뭐 맞나 봐요.
재밌어요. 뭐 이렇게 잘 모르지만 이것저것 고르고.
네, 저 오늘 처음 와봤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음식과는 달리 주문 방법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따로 있다고요.
아, 총 소스는 열한 가지가 되고요. 면은 일곱 가지인데 저희가 이게 혼합을 하면 칠십칠 가지 정도 나옵니다.
일곱 개도 아니고 무려 일흔일곱 개? 하루에 하나씩만 맛봐도 가만히 있어봐. 맙소사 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고를 수가 있고 가격도 채 만 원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해서 식재료의 질이나 맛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오산. 손님들에게 유럽 본연의 맛을 전달코자 생면은 이탈리아, 소스는 프랑스에서 각각 수입해 사용한다고요. 그렇다면 유럽에서 날아온 재료들은 어떤 과정을 통해 손님을 맞이할까요?
어, 인증됐어요.
야, 저 데이트 해야지만 파스타 먹을 줄 알았는데 혼자 햄버거처럼 먹어도 되겠네요.
먼저 생면을 파스타 전용 조리기에 삶은 뒤 포장 용기에 담고 손님이 선택한 소스를 붓습니다.
우와.
여기에 치즈와 토마토를 올리면 완성! 유럽식 파스타가 서울에서 다시 태어났어요.
오, 맛있겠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인기 메뉴가 있다는데,
프랑스 전통의 빵인데요. 여기서 직접 발효를 한 네 시간 시키고요. 저희가 매장에서 하루에 두 번씩 직접 굽습니다.
프랑스 정통의 버터 맛을 입안 가득 느낄 수 있는 크로와상. 매장을 가득 채우는 맛있는 냄새 덕에 만드는 즉시 매진이라고요.
이야, 몇 겹, 몇 겹이에요.
이렇게 정통의 맛을 추구하다 보니 유럽 현지인들의 입맛에도 안성맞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만족스러워한다네요.
맛있어요.
Ça fait longtemps que j'avais pas mangé de pesto, alors j'avais vraiment envie de goûter.
어.
Et c'est c'est le pesto, euh, le goût du pesto que j'ai goûté en France, donc c'est vraiment très bon, oui.